오케이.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요번에 운전 기사님 제대로 오셨네요, 보니까. 제대로 제가 역사 공부를 해서 왔어야 되는데 못하고 와서 정보 제공 많이 못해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세부의 어, 역사를 조각상으로 전부 표현해 놓은 조각 작품입니다. 정말 정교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보니까. 제대로 공부도 안 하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사진만 보여준다는 게 정말 죄송하긴 합니다. 한 나라에 또는 한 지역의 유산이 엄청나게 큰 의미가 있는데 이렇게 관광객으로 왔다는 이유로 <laughs> 대충 샥 보고 지나가는 게 좀 미안하기도 하고, 어, 물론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습니다만은 어, 뭐 진, 진지하게 접근할 필요도 있고 또 어떤 때는 뭐 가볍게 가볍게 접근할 필요도 있는 거라 뭐 어떤 생각이 맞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또 어찌 보면 또 그 나라에 구경 왔으니까 그 나라를 또 한 번쯤은 이렇게 돌아보는 이제 그런 어떤 어, 의미 있는 일도 좀 괜찮지 않겠냐 싶은 생각이 들어요. 세부 이제 monument를 들렸다가 전망대를 가려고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laughs> 전망대를 보니까 오늘 임시 휴업이래요. 그래서 에이 그냥 뭐 여유롭게, 여기가 지금 그 세부의 로컬 지역에 지금 와 있거든요. 그래서 로컬의 모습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들이에요. 여기가 지금 그 뭐 완전 뒷골목은 아니고 어 이렇게 버스는 안 다니고 그냥 어, 아 그래?
아, 있어. 지프니 다니잖아, 지프니.
어, 지프니가 다닌가? 소개를 못했는데 이게 이제 지프니라고, 저게 저 어, 요런 거 요런 거 요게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면 버스예요. 뭐 노선 버스, 저게 노선 버스냐? 노선이 있냐?
어, 노선 있어.
아 그래? 마닐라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세부에 그 로컬 거리의 이게 전형이거든요. 어, 뭐 깨끗하고 안 깨끗하고 뭐 이런 거는 이렇게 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렇게 좀 깨끗해 보이진 않죠. 근데 뭐 이 나라의 이것도 뭐 하나의 뭐 지금 현재 삶의 수준이니까요. 뭐 나쁘게 볼 건 아닌 것 같고, 어떻게 하여간 뭐 설명하긴 뭐 그렇고 제가 잘 모르니까 어쨌든 이렇게 한번 화면으로 한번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그 필리핀 세부의 그 조금 우리가 숨어있는 로컬 지역의 모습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무질서 속에 질서가 있는 것 같다는 느낌 있잖아요. 제가 지금 사 일째 있는데 교통사고를 한 건도 못 봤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서로 싸움하는 걸 못 봤어요. 여기 이제 로컬 음식인 것 같고, 어, 여기는 닭고기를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닭고기가 엄청 많아요. 그 음식마다 다 닭고기가 들어가 있어요. 닭다리 이렇게. 음, <laughs> 한국이나 똑같이 애들이 저렇게 핸드폰에 빠져 있네요.
에, 이렇습니다. 여기가, 어, 네, 이렇고요. 어떻게 하여간 뭐 설명은 못하겠고, 하여간 뭐, 어, 사람들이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애들 있잖아요. 이렇게 애들을 뭐 밤 열한 시, 열두 시까지도 막 데리고 다녀요. 걔들이 가는 곳마다 엄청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일단 좀 평온합니다. 우리처럼 막 각박한 게 없어요. 저렇게 이제 뭐 장사가 되려면 되고 말라면 말아라 뭐 이런 느낌? 뭐 그냥 주어진 대로 나에게 많은 소득이 생기면 많이 벌고 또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살겠다 뭐 이런 것 같아요. 근데 저런 식으로 이제 금은방인데 저렇게 지금 철조망 돼 있고 경비원이 있거든요. 저런 걸 보면 뭐 치안이 좀 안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느낌상 치안 안 좋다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 이 나라가 이제 생각의 차이인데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거든요. 저는 이제 여기가 아마 애들을 많이 낳고 그래서 음 상당히 그 평균 연령이 젊, 젊다고 하거든요. 우리나라는 마흔 살이 넘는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래가 있다는 거죠, 젊다는 거는. 예, 그렇지만 이제 쟤들을 잘 키우면 그 약이 될 것이고 못 키우면 이제 독이 되겠죠. 삼십오 초를 줘요. 저 지금 천천히 걸어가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다 왔어요. 근데 이십오 초가 남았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렇게, 예, 이런 식으로 어, 뭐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어, 이제 가는 데마다 이렇게, 아, money change. 오케이. 친구가 지금 환전 좀 하겠다 그래가지고 환전하러 왔는데 여기는 얼마나 줄란가 모르겠네요. 고급 건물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럼 엄청 추워요 지금. 어, 아니 금방 추워져요. 그래가지고 어, 이 나라가 뭐지? 이게 로컬에 가보면 완전히 뭐 사람들이 너무 힘들게 사는 것 같은데 이런데 이렇게 또 들어오잖아요. 고급 쇼핑센터 안에 들어오면, 들어오면 어, 뭐 안에가 추울 정도로 전기를 막 빵빵히 틀어놔요. 음, 뭐 하여간 이 나라의 뭐 나름대로 정책인 것 같기도 한데 어, 조금 좀 내렸으면 좋겠구만. <laughs> 십이 개국 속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아, 뭐 기분 좋은 현상입니다. <laughs> 어, 무조건 상대방이 막 thank you thank you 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냥 어, 가는 데마다 멋쟁이 친구입니다. 아주. 제가 이 그 한국에서 카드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원래 카드를 이게 되나 한번 좀 봐야 되겠어요. 이게 이씨, 안 되는 것 같은데? 내가 할 줄 몰라서 그러나? 여기가 이제 나름대로 고급 어, 백화점 같은데 제가 이름을 안 보고 들어가지고 <laughs> 가다가 막 들어가지고 환전한다고 화장실 어디 있냐고 물어보니까 하나 있대요. 근데 제가 지금 일 층에 있거든요. 근데 육 층에 있답니다. 육 층에. 아이고, 다리가 엄청 아프네. 제가 이 여행을 가면 막 앞만 보고 막 여기저기 막 다니는 그런 타입이에요. 좀 피곤하죠. 내가 생각해봐도 제가 좀 피곤한 타입이에요. 근데 이제 이번에 친구들이랑 같이 왔잖아요. 근데 우리 두 친구들은 시간 나는 대로 즐기면서 하자 이런 타입인데, 저는 목표를 정해놓고 그냥 그 꼭 오늘 여기 여기 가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막 앞만 보고 다니는 타입이라 엄청 피곤해요. 그래서 지금 두 친구들이 엄청 피곤해 합니다. 제가 완전히 강행군을 새벽부터 막 시키고, 있- 시키고 있거든요. 네 시, 막 다섯 시 안 돼서 일어나고 <laughs> 저녁에 늦게까지 막 그러고 있어서 좀 피곤합니다. 여러분들은 저 어, 절대 그러지 마세요. 네, 장단점은 있긴 있지만 제 스타일이 별로 장점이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일단 좀 더 가다가 어, 로컬을 좀 더 구경 좀 더 하고.
너무 밤까지는 다니지 마.
어, 그렇게 하게. 어, 이렇게 물 팔고 어, 좀 더 올라가 보지 뭐. 이것도 보니까 관광지 보홀이나 이런 데서는 요게 한 어, 백오십 페소 뭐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삼십구 페소에 그만큼 지금 로컬들 중심으로 되어 있어서 삼십구 페소면 얼마냐? 삼백구십 곱하기 이, 칠백 원.
생망고야.
뭐 천 원도 안 되네요, 보니까. 어, 세부 어제 그 보홀에 그 팡라오에서는 커피 한 잔에 삼천오백 원이었어요. 근데 이게 보니까 천 원도 안 해요, 여기는. 완전 로컬이죠, 여기 보니까. 어, 이 친구 보세요. 아이고, 어메, 슬리퍼를 막 질질 차고 오네. 어메. 어, 여기도 뭐 마차가 있다? 아, 한번 타볼까?
인생.
아, 좀 그러지. 툭툭이보다 좀 더한 게 있네요. 어, 이건 또 처음 보네요, 또. 완전히 자전거를 개조를 했나? 아, 이게, 네. 이게 보홀이나 이런 데는 뭐 호객행위를 엄청 하잖아요. 이게 택시 기사들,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 지나가기만 하면 뭐 빵빵거리고. 근데 여기는 아예 사람들이 쳐다보지도 않아요. <laughs> 그러게. 아, 위험하게. Good evening. Hi. 아, 이쁘다. 오, 완전히 여기서 보니까 고급이네요. 예. 아, 이런 걸 가지고 또 장사를 하나 봐요. 이거는 이제 아마 사람 태우는 것 같은데. 아,
애들이 너무 많아.
아, 아주 애들이 아주 <laughs> 아, 여기가 아, 여기 강이네 보니까 아, 물이 이렇게 흐르네요, 도시에. 음, 이런 강들 딱 정비해가지고 깨끗이 해놓으면 참 이쁘겠다. 와, 퇴근 시간의 모습입니다. 어, 어. 그러게.
어, 나가자.
가보자, 가보자. 아이고, 아이고, sorry.
나가 여기서 여기서 보다가
여기 한번 봐보게. 이리 와봐. 아, 어, 이 녀석 담배 피우네. 어, 어, 이 녀석 담배 피우네. 담배 피우면 안 돼. <laughs> 아이. 아. <laughs> 그래도 <laughs> 한국말로 담배 피우면 안 돼. 그랬더니 담배를 얼른 또 집어 던져버리네, 또. <laughs> 귀엽게. 여기가 지금 로컬 지역인데 외국인들이 거의 안 오는 곳이래요. 그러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조금 거부감을 일 수도, 제가 저희들이 좀 오버하는 건가 내가? 택시를 타고 수구보 야시장 그쪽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수구보 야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도착하자마자 냄새, 이게 무슨 냄새냐?
고기, 고기.
오, 고기 굽는 냄새. 와, 대단하다. 온 천지가 고기 굽는 냄새로 그냥 가득 차버렸네요.
아, J, sir, J.
J?
J.
J.
Yes, sir.
오케이. My name Kim.
Ah, okay, sir.
아, Korea.
Ah, Korea, sir. Ah, vacation, sir.
<laughs> 오케이.
Ah, ah, very old, sir.
에, 오케이.
Ah, very kuan, very kuan.
<laughs> 오케이. Have a nice day.
Your vacation, sir. Sige, sir. Have a nice day, sir.
어, have a nice day. 오케이. 아, 이렇게 생겼구나. 여기를 그렇게 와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해산물이네. 아, 먹을 게 다 먹을 거여서 일단 둘러보고. 이 집은 맛집인가? 여기 줄을 서 있어? 어, 다른 데는 안 서 있는데. 아, 아, 생선을 파는구나. Give me some too. Thank you. 오, 야, 짭짤하다 이게. 우, 이거 완전히 그냥 냄새 연기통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지금 한 시간을 버틸 수 있을까? 걱정이네. <laughs> 어, 걱정이네, 걱정이야. This name?
Ah, Tanigi.
Tanigi?
Tanigi.
아, how much?
three hundred.
three hundred. 정사장, 오징어 하나 먹을래? This one.
이렇게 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필요가 없고 새우는 됐고, 어, 새우는, 새우는 됐고.
조금만 시켜, 조금만, 조금만.
에, this name?
Uh, it's rice.
아, rice. 아, 밥이네 저거.
나 밥 안 줘.
아, 됐어?
응.
번호표를 이렇게 십구 번을 주네요. 십 분 정도 걸린답니다, 요리하는데. 자, 이렇게 나와있습니다. 여기 오징어 이거 다 아실 거고, 여기에 뭐라 그랬지? 이름 뭐라고 뭐라고 했네. 여러, 아, 참, 예, 잘 모르겠습니다.
참치 아니야, 지금?
하여간 그 새끼, 새끼 참치를 잘라놓은 것 같은데 미디움으로 구워달라고 했더니 이게 바짝 구워버렸네. 이게 예, 웰던이 돼버렸네.
오케이?
어, 먹어, 먹어보고 맛평가를 좀 해줘.
양이.
음, 맛있네.
그래서 그런가 보다, 이거. 원래 해지면은 시원해. 필리핀은. 이거 안 싱겁나?
이건 짜다는데 이건 싱겁다 그래.
이게 짭짤하다. 이게 신 거야, 신 거야, 오징어가.
난 딱 좋은데. 세 사람 입맛이 다 다르구만.
이게 간이 돼 있다.
아, 이거 음식 먹다가 이거 그 이게 매연이야. 봐보세요. 와, 뿌얀 이 매연을 먹고 앉, 마시면서 같이 먹고 앉았으려니까 와, 도저히 이십 분을 못 앉아 있겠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음식 절반만 먹고 아, 반나 갖다 주고 그냥 나왔어요. 아, 이쁘네요. 오, 눈 땡그래가지고 와, 이쁘다. 고맙다. 어.
그래.
진짜 안 먹어도 되겠어?
나 안 먹어야.
어, 어. 그래. 아, 아, 이거 망고 한 잔 사가지고 나갑니다. 아, 웬만하면, 어, 좀 이렇게 좀 있으려 그랬더니 고기 굽는 냄새에다가 막 음식 냄새가 너무 진하고, 어우, 도저히, 어, 하여간 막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야, 이 열이 밖으로 안 빠져나가서 더 더운 거야.
어, 그러게, 그러게. 제 열이 안 빠져나가고 저 위에다가 저렇게 막 천막 같은 걸 쳐놔가지고, 와, 나오니까 좀 살겠네.
어, 더, 더 더워.
여기 지금 우리가 오늘 묵을 호텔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또, 어, 바쁘게 보냈습니다. 오늘 지금 이제 야시장 들렸다가 호텔에 들어왔는데요. 내일은 이제 그 체크아웃 하고 어, 열 시쯤이나 막탄으로 넘어갈 거예요. 오늘 또 하여간 우리 헬파님도 즐거운 하루 되셨죠? <laughs> 어, 저녁 시간 마무리 잘 하세요. 어, 저도 이제 내일 모레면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